칠 대 불가사의로 꼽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중국의 만리장성, 로마의 원형 경기장인 콜로세움, 또 페루의 고대 잉카 문명인 마추픽추, 인도의 타지마할 묘지, 요르단에 있는 페트라, 그리고 멕시코의 마야 문명을 간직한 치첸 이트샤, 브라질에 있는 거대 예수상, 이렇게 일곱 가지를 보통 우리가 세계 칠 대 불가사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을 불가사의라고 말을 하는 이유는 이러한 건축물들이 그 당시에는 어떻게 그 시대에 이것이 지어질 수가 있었을까? 도저히 사람의 생각과 상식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것을 불가사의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불가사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탄입니다. 성탄. 성탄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불가사의 중에 불가사의입니다. 여러분, 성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것 아닙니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오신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누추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것이 얼마나 신비스러운 일입니까? 참으로 불가사의한 일이란 말이죠. 이것이 성탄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 하면은 산타크로스를 떠올리고 루돌프 사슴을 먼저 떠올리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탄의 진짜 주인공은 누구십니까? 성탄의 진짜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성탄의 진짜 주인공이신 겁니다. 오늘 이사야서 말씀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이 사건이 일어나기 이미 칠백 년 전에 이 사건을 미리 내다보면서 이것을 예언을 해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한 아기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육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아멘.
한 아기가 태어났다고 말씀을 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즉 그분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이름을 뭐라고 말씀해 줬는가 하니 기묘자다, 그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기묘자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놀라우신 분, 기이하신 분, 그런 뜻이죠. 즉 그의 인격과 존재에 있어서 사람의 생각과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우신 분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그분의 이름이 기묘자입니까? 그분의 이름이 기묘자인 이유는 첫 번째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아, 그것은 전능하신 분이다, 아, 그런 뜻이죠. 즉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것을 다 행하실 수 있는 전지하고 전능하신 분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그분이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그것도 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 아기는 어떻습니까? 아기는 자기 혼자 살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말도 제대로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옆에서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으면은 자기 혼자서는 생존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아기입니다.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다, 그런 말이죠. 전능하신 그분이 엄마의 젖을 먹어야만 생존할 수 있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전지하신 그분께서 자기 스스로의 그 지혜를 제한하셔서 누군가로부터 말을 배우고 글을 익혀야만 쓸 수 있는 그러한 미숙한 존재로 태어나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두루 감찰하시면서 다스리시는 그분이 자기 스스로의 시야를 제한하셔서 갈릴리 나사렛의 조그만 마을 한 동네 오솔길을 바라보며 그곳에 피어난 꽃을 보면서 신기해하는 그러한 어린아이로 이 땅에서 자라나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얼마나 신비스러운 일이냐 그런 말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동시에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야만 했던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죽음으로 치러야 된다고 하셨는데, 죄인이 죄인이 죄인을 위해서 죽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 죄가 없는 인간이 죄를 대신해서, 죄인을 대신해서 죽어야 하는 것인데, 문제는 뭡니까? 문제는 죄가 없는 인간이 하나도 없단 말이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던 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생물학적으로 태어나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죄를 안고 태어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원죄입니다. 원죄. 아담의 타락 이후로 모든 인류는 이 원죄를 안고 태어나게 돼 있는 거예요. 즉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된 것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마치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열리고 감나무에서 감이 열리는 것처럼, 마치 그것처럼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인류의 죄를 대속할 누군가를 찾으시는데 그 사람이 누굽니까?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죄인이 아닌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무리 이 세상에서 대단한 사람, 유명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이 세상에서 뛰어난 위인이라 할지라도, 사람들로부터 추앙을 받는 그러한 성자라 할지라도, 성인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도 역시 죄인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죄를 그 사람이 대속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낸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인간이 되시기로 결정을 하신 거예요. 거룩하신 그분이, 죄가 없으신 그분이 이 땅에 인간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성육신입니다. 인카네이션. 하나님의 인간이 되신 사건. 그게 바로 성육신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자기 백성을 무엇으로부터 구원한다고요? 자기 죄에서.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뭐라고요? 그의 이름은 기묘자다. 그렇게 말을 했단 말이에요. 즉 인성과 신성을 동시에 지니신 놀라우신 분으로 이 땅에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기를 원하신 것입니까? 그냥 나 몰라라 그러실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너희가 죄를 지었으니 너희가 당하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라. 죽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라. 자업자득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말하시면서 뒷짐을 지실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하기로 결정을 하셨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랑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닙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기로 결심하신 거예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으면, 얼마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으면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겠다고 결정을 하셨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나처럼 부족한 인생, 나처럼 보잘것없는 인생을 향해서, 나처럼 작은 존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낮고 천한 땅에 찾아와 주신 거예요. 여러분, 나사렛은, 나사렛은 그 당시 유대 이스라엘 중에서도 시골 중에 시골이었습니다. 갈릴리의 육십삼 개 마을 중에서도 전혀 별 볼 일 없는 그런 가장 후진 곳 중에 하나가 바로 나사렛이었단 말이에요. 거기서 예수님은 자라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장소는 어떠셨습니까? 예수님은 호텔에서 나시지를 않았습니다. 깨끗하고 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그러한 병원에서 태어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니, 평범한 여관방 하나가 없어서 그 여관방에서 나지 못하시고 말구유에서 나셨잖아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마구간에서 나셨으니까 로맨틱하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거기는 들어가면 악취가 코를 찌르는 곳입니다. 전혀 깨끗하거나 위생적이지가 않습니다. 대장균들이 우글거리는 그러한 곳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아들이 왕궁에서 나신 것도 아니고 그 악취가 진동하는 그러한 누추한 곳에 태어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됩니까? 이게 도대체 사람의 생각으로 납득이 되냐 이 말이에요. 도저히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기묘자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그처럼 낮은 곳에 오신 것입니까? 왜 예수님께서는 왕궁에서 태어나지 않고 이처럼 누추하고 초라한 곳에서 오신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냔 말이에요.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오신 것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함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품어주시기 위함입니다. 즉, 가난한 사람도 품어주시고 짓밟힌 사람, 병든 사람, 배우지 못한 사람, 또 장애인과 죄인들, 소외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품어주시며 안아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낮은 곳에 오셨다 그 말이에요. 때문에 여러분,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 안아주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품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등에 업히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 품에 안길 수가 있고 예수님의 등에 우리는 업힐 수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얼마나 우리에게는 축복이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어느 날 세리들과 함께 식사를 같이 하셨는데 그 당시 세리들은 죄인으로 분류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강하게 비판을 해댑니다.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유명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아멘. 무슨 말이에요? 의사는 병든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이 죄인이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세리들, 창녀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즉 이 세상에 어느 곳에서도 환대받지 못하고 사람들로부터 무시와 멸시를 당하는 그런 종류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죄인이 아닙니까? 아니요. 바리새인들도 죄인입니다. 알고 보면 사실 더 심각한 죄인들이. 문제는 뭡니까? 문제는 그들은 자기 스스로 죄인이라고 생각하지를 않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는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그리스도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니, 사실은 절실하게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배척하고 있는 거예요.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즉 그들의 마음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너무나 교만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맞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 속에 예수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 영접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세리와 창녀, 이런 죄인들과 나그네들, 소외된 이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마음은 높은 곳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낮은 곳에 그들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즉 자기 스스로를 바라보면서 자기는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 한 세리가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기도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이처럼 죄, 이 세리는 자기 스스로를 바라보면서 자기를 죄인으로 여겼다 이 말이에요. 즉 그의 마음이 겸손하고 그의 마음은 낮은 곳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찾아오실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의 마음에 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그의 구주가 되어 주실 수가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뭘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의 구주가 되신다는 것입니까? 겸손한 사람, 낮은 사람, 자기 스스로를 죄인으로 여기는 그러한 사람의 구주가 되신다는 거예요. 주님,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없으면은 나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주님, 나의 구주가 되어주시고 나의 주인이 되어주소서. 나와 동행해 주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이렇게 고백하는 겸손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구주로 이 세상에 찾아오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낮은 곳에 있습니까? 높은 곳에 있습니까? 오늘 이 대한민국 이 사회를 보면은 우리나라는 너무나 높은 곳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이 나라에 허락해 주시고 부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많은 것들을 누리면서도 우리의 마음은 어느덧 높은 곳에 가 있고 교만해져 있고 방만해져 있는 모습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풍요와 자유와 번영을 누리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고마운 줄을 모릅니다. 한국 사회가 방만해졌고 또 한국 교회도 더불어서 방만해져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 낮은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낮은 마음이 사라져 버렸다는 거예요. 저부터 그렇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이 대한민국 우리나라의 이 어려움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해서 경종을 울리면서 회개를 우리에게 촉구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까? 때문에 이 시기에 우리는 더욱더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과연 나는 높은 곳에 있는가? 낮은 곳에 있는가? 내 마음이 너무 높지 않은가? 우리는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내 마음이 높으면은 주님을 우리가 맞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영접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께서 오셨을 때 그 당시의 상황을 요한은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 자기 땅에 오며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분이 만드신 그분의 땅에 그분이 내려오셨는데 그분의 백성들은 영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요? 마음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그때 여러분 예수님 영접한 사람들은 누구였습니까? 하나같이 마음이 겸손하고 낮은 사람들이었어요. 가난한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목자들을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목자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남의 양을 지켜주고 그리고 삯을 받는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밤새 깨어서 양들의 상태를 돌아보고 우리를 지키는 일을 하는 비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자기 이름 석자 하나 제대로 쓸 줄을 모르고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릴 때도 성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뜰에서 서성거리다가 돌아와야 했던 그러한 비천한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에게 주님은 나타나 주셨고 그들은 주님을 영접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는 또 어떻습니까? 이 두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그들은 결코 유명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인기인이 아니었습니다. 부자도 아니었습니다. 나사렛의 작은 한 마을에서 목수일을 하면서 살다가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가는 거지, 그렇게 평범하게 살아갈 그러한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거예요. 그런가 하면 동방 박사와 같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지체가 꽤 높은 사람들이었는데 그런데 그들의 마음은 겸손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실 이가 어디서 나시는가? 어디 계시는가? 그 유대인의 왕으로 오실 이를 찾기 위해서 그들은 동분서주했었고, 그분을 만나면 내가 그분 앞에 엎드려 경배해야지, 그러면서 예물을 준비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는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그들은 떠났습니다. 어쩌면 자기의 목숨이 위험에 처할 수도 있는 그러한 먼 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마다하지 않고 그 길을 떠났다는 거예요. 그처럼 그들은 겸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시아를 만나기 위해서 왕궁으로 가지 않았고 별을 쫓아서 베들레헴 마구간까지 그들이 찾아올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아기 예수를 만났을 때 그들은 겸손하게 엎드리지 않았습니까? 자기가 준비해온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세 가지 예물을 그 아기 예수 앞에 드리지 않았습니까? 경배하면서 경의를 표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 동방 박사에 대한 기록은 항상 남아서 오고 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탄 때마다 신앙의 모델로서 그렇게 회자되는 영광을 그 사람들은 누리게 된 것 아닙니까? 왜? 무엇 때문에? 그들은 겸손했기 때문에, 즉 그들의 마음이 <coughs> 낮은 곳에 있었다는 거예요. 낮은 곳에 그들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그런 것을 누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낮은 곳에 있습니까? 높은 곳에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물질적으로 부유해서 별 걱정 없이 이 땅을 사는 것 나쁜 것 아닙니다. 세상에서 알려지고 유명해지는 것, 인기를 얻는 것, 그런 것도 어떤 면에서는 괜찮은 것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세상 것으로만 가득 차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세상 것으로만 꽉 차 있다면 그 자리에는 예수님이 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들어올 자리가 그 자리에는 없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성탄을 맞이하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겸손해지기 원합니다. 주님, 당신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내가 부유하다 할지라도, 아무리 똑똑하고 유명하다 할지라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주여, 내 인생에 찾아와 주소서. 내 인생의 구주가 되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주님이 향한 가난한 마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정으로 성탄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입니다. 그분이 기묘자가 되시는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분이 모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사라는 말은, 여러분, 모사라는 말을 처음 들으면 뭐가 생각이 나요? 모사꾼이 생각이 나죠. 그렇지만 여기 나오는 이 모사라는 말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기 나오는 이 모사는 상담자라는 뜻이에요. 상담자. 상담자인데 그냥 상담자가 아니라 놀라운 상담자입니다. 원더풀 카운슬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사라는 말과 기묘자라는 말은 우리말, 우리말 성경에는 이것이 서로 나눠져 있지만 영어 성경이나 다른 번역본에 보면은 이것이 하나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기묘자라는 말도 원더풀 카운슬러라고 번역을 해 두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원더풀 카운슬러를 성경에서 또 다른 말로 어떻게 표현해 주었습니까? 성경에서는 보혜사라고 이것을 표현해 주고 있는 거예요. 보혜사 그러면 누가 생각이 나요? 성령이 생각이 나는 거죠. 그런데 성령만 보혜사가 아니라 예수님도 보혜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일컬어서 또 다른 보혜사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준 것 아닙니까? 그처럼 예수님은 보혜사로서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즉 원더풀 카운슬러로서 지혜가 충족하기 때문에 그 지혜를 가지고 얼마든지 우리의 삶을 함께하며 우리를 도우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지혜가 있으셨기 때문에 그분은 제자들이 밤새 그물질을 하면서 한 마리도 물고기를 잡지를 못하고 있었을 때 깊은 곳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그물을 내려라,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었고, 그때 어마어마하게 많은 물고기가 그들의 그물에 걸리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예수님은 물고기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그 어로를 정확하게 다 알고 계셨다 이 말이에요. 아니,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사마리아로 가는 그 여인을 만나게 되었을 때 그의 깊은 영혼의 갈증은 우물물만 가지고는 해결될 수 없다는 것을 주님은 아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녀의 과거까지도 정확하게 다 꿰뚫어 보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녀에게 진정한 생수를 전달해 주실 수 있었던 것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부자 청년을 만났을 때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자신의 재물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기 전까지는 주님을 따를 수 없다는 것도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제자로서의 삶을 강력하게 도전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지혜로우신 분이고 통찰력이 있는 분이셨어요. 원더풀 카운슬러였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고 그것을 적절하게 지적하시고 때로는 말씀하시고 때로는 격려하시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삶을 도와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그 문제를 누구에게 가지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원더풀 카운슬러 되시는 그분 앞에 가지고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신 그분, 그분께서 우리의 짐을 가지고 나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짐을 해결하고 오라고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무거운 짐이 있느냐? 그러면 무거운 짐을 가지고 나와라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그 문제를 맡아주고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준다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분이 원더풀 카운슬러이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도와줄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한 아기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 아기는 기묘자로 오셔서 인성과 신성을 입고 이 땅에 찾아와 주셨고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고 동시에 원더풀 카운슬러로서 우리의 삶을 얼마든지 인도해 주시고 최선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지혜의 왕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찾아와 주신 거예요. 그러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게 얼마나 기이한 일입니까? 이게 바로 성탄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성탄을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오신 이 아기로 오신 예수님, 기묘자 되시는 예수님, 진정한 구원자요 원더풀 카운슬러로 이 땅에 찾아주시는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겸손히 우리의 마음을 낮추어서 그분을 우리의 마음으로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밤 한 작은 시골 마을의 교회에서 크리스마스 예배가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성탄절에 맞추어서 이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낮고 겸손한 마음에 찾아오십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오늘 밤 여러분의 집에 찾아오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맞이하시겠습니까? 그때 예배를 드리던 사람들은 각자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상상을 하면서 깊은 묵상에 잠겼습니다. 예배가 다 마친 뒤에 한 가난한 여인이 조용히 목사님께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목사님, 저에게는 따뜻한 집도 없고 준비할 음식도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진 작은 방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그분을 기쁘게 맞이할 수가 있을까요? 목사님은 그녀의 질문에 감동을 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자매님, 예수님께서는 가장 낮은 자리에 오시는 분이십니다. 당신의 그 겸손하고 간절한 마음이야말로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최고의 초대장이 될 것입니다. 그날 밤 이 여인은 작은 방 안에서 기도하며 예수님 마음속에 초대를 했습니다. 비록 그녀의 방에는 화려한 크리스마스 장식도 없었고 풍성한 음식도 없었지만 그녀의 가슴 속에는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가장 낮은 곳에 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의 찾아오신 분, 기묘자로 찾아와 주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성탄을 맞이해서 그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으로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비우십시다. 우리의 마음이 낮아지십시다. 그리고 겸손해지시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속에 모든 세상적인 욕심들, 내 마음속에 있는 미움들, 원망들, 그리고 교만과 자랑들, 높아지고자 하는 그런 모든 마음들을 조용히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겸손하게 우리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낮은 곳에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내 마음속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는 그러한 복된 성탄절이 다 되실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